마약의 특징이 뭐예요? 마약의 특징. 중독이지. 마약의 특징은 중독이잖아. 그죠? 마약의 특징이 중독이듯이 여러분들은 지구에 이 가짜배기에 중독이 돼 있다니까. <laughs> 맞아, 맞아. 날 때부터 이걸 봤기 때문에 중독이 돼서 그거를 거기서 여러분들 노력으로 이걸 빠져나올 수 없다고 그랬지. 그걸 뭐라고 그랬지 어제? 인간 뭐라고 그랬지? 어? 인간은 뭐가 있다고? 구습이 있다고 그랬지. 이 인간 구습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마약에서 못 빠져나와. 이게 습관이 이미 돼버리면은 마약 안 먹고는 못 살아. 그게 우상이야. 자기 아들 없이는 못 살아. 뭐 부모 없이는 못, 이게 자기 애인 없이는 못 살아. 그래가 애인을 죽이는 거야. 없으면 못 살 것 같으니까. 같이 죽자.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야 안 그래. 이것은 이 마약의 특징을 여러분이 알아놔야 돼. 마약의 특징은 중독돼 가지고 아들이 감옥에 경찰서에 구속될 때 엄마 아빠가 안다는 거예요. 절대 그전에는 부모가 몰라. 무슨 말인지 알지? 내 아들이 갑자기 경찰서 연락해요. 가니까 마약을 해. 엄마들이 알게 되는 건 이렇게 늦어. 아, 맞나 맞나? 이미 섭이 됐을 때, 이 구섭이 됐을 때 부모가 알게 되는 게 그게 마약의 특징이야. 아, 맞아 맞아? 응? 이미 그 아들이 담배를 끊을 수 없을 때 부모가 알게 돼요. 이미 늦은 거야. 이미 섭이 돼버렸어. 그 인간은 구습이 들어가 버린 거야. 이게 우상이야. 마약도 우상, 술도 우상. 이미 술을 끊으라 엄마가 이야기했을 때 늦어. 습관이 돼버렸죠. 이게 우상이야. 술이 우상이야. 마약이 우상이야. 이제 우상이 뭔지 알겠죠? 이게 돈에 미치지 않고 우상이야. 아, 맞아 맞아. 이렇게 나같이 여러분이 알아듣게 강의해주는 이 강의를 보는 자들은 복이 있다. 어? 어떤 종교단체에서 이야기하는 우상은 그 뭐 잘못된 거예요. 진정한 우상은 우리가 그 우상을 이미 알았을 때는 이미 늦어. 맞아 맞아. 그죠? 그래서 이걸 고치는 방법은 섭으로 고치는 방법은 세 가지 있잖아. 학. 그죠? 뭐야, 배울 학자잖아. 그죠? 학. 학으로 배울 수 있죠. 행으로 고칠 수 있잖아. 그지? 공부로 고칠 수 있고, 마음으로 고칠 수 있고, 덕으로 고칠 수가 있는데, 이게 고치기가 쉽지 않단 말이야. 그러니까 아무리 가르쳐봐야, 아무리 그게 나쁘다고 술이 나쁘다고 해봐야 이미 섭이 된 사람은 고쳐지나? 뭐 수로서 고친다? 수행으로? 이게 이거야? 수행 아니야. 수행으로 못 고쳐요. 그냥 수행하고 앉아있으면 술 생각이 머리에 막 얼씨구나 절씨구나 막 룸사롱이 왔다리 갔다리 막 이야 부어라 마셔라 막 내가 여 왜 앉아가 이 짓을 하고 있나 이거 내 <laughs> 맞아 맞아. 내가 그런 거 잘할 것 같지? <laughs> 내가 여기 섭에 들어갔으면 큰일 난다. 그래 그래. 섭에 안 들어가고 여러분한테 이런 걸 알려주는 사람을 자꾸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려고 하지 말아요. 맞아 맞아. 어느 세상에 362년 88일 이후에는 이런 강의 해주는 사람 없어. 그러니까 배워서 안 돼. 닦아라. 닦기는 뭘 닦아. 안 돼. <laughs> 뭐를 덕으로 바꿔. 그래 안 그래? 물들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. 알겠죠? 그래서 뭘로 딱 바꿀 수 있냐면은 백해, 천사. 우리 이걸로 바꿔버려. 아니 이거 내가 싸움하면 마누라한테 남편한테 대들고 마누라한테 욕만 하면 이거 천사 나가네. 백해 열리네. 어머 옆 사람하고 시비 걸고 싶은데 참네. 이게 뭐야? 백궁 때문에. 간단해. 수행 안 돼. 맞아 맞아. 자기한테 직접적인 피해가 오는 걸 알았거든. 아 맞아 맞아. 아 이게 아니까 어머 내가 어제 누구한테 괜히 싸웠네. <laughs> 아 이래가지고 이걸 통제를 하기 시작하는 거야. 이것은 수행과 학과 덕보다 빠른 거야. 절대 수행을 해가지고 여러분 교회 1000년 다니고 절에 1000년 다닌다 그 사람이 이 섭이 바뀌나? 잘 안 바뀌어요. 알았죠? 이렇게 천사를 넣어줬는데 천사가 나와버리네. 어머 내가 욕하면 이게 진짜 벌을 내리는구나. 눈으로 보는 거야. 여러분들은 나한테 왔기 때문에. 하늘궁은 뭐냐? 이런 걸로 바꾸는 데가 아니요. 하늘궁은 그냥 만나면 해결이 다 돼버려. 맞아 맞아. 그냥 축복 줘버리면 되는 거야. 그냥 명패하면 다 끝나. 해탈된 거야 해탈. 불교에서 말하는 해탈이 돼버린 거야. 명패하고 축복받으면 해탈이야. 갈 곳이 이미 정해져. 이미 예약이 돼버려. 세계에서 우주에서 제일 좋은 호텔에. 아 그래 안 그래? 이거를 공부를 해서 간다거나 수행을 해서 간다거나 덕을 쌓아서 간다거나 덕 쌓다가 야, 내가 이만큼 남을 도왔는데 요거 내세우다가 누구하고 싸워요. 맞아, 맞아. 니는 남 얼마나 도와줬냐? 요따구 소리 하고 있어. 니는 세금 얼마 냈냐? 이런 소리를 하고. 맞아, 맞아. 이게 오히려 더 악이 돼버리는 거야. 교만해지고. 너는 학교 어디 나왔냐? 이거. 넌 수행 몇 년 했냐? 중들이 이런 소리 잘해. 이거 말짱황이야. 이제 내 말 이해가죠? 그래서 불교에서도 알겠죠? 초발심지. 알겠죠? 초발, 처음 마음을 먹었을 때, 야, 하늘궁에서 야, 천사 받았다. 이제 남편한테 도덕으로, 학문으로, 이런 걸로 수행으로 가르쳐가지고 남편하고 안 싸울까? 안 되는 거야. 섭이 돼버렸을 때는, 이미 구섭이 됐을 때는 뭘로 바꾼다? 천사, 백해, 열려져 버려. 축복. 아, 이렇게 다 나가네. 레벨 이렇게 나간단 말이야. 가만히 나가는 게 계산하니까 되게 많네. 안 돼. <laughs> 남편이 약을 자꾸 올려도 야, 나는 안 속아. 아, 나는 그게 안 넘어가. 이거에 중요한 거야. 아, 맞아, 맞아. 그러면 자연히 도 천년 닦은 사람보다, 어? 이거 인간 구섭은 온데간데 없어져 버려. 좋아, 안 좋아요? 그러니까 술 맨날 먹는 사람한테, 아, 이거 먹지 마라. 그러면 지금 듣나? 안 들어져요. 오직 백궁을 가기 위해서 여러분한테 내가 넣어준 거, 그게 아깝거든. 맞아, 맞아. 그러면 그걸 끊을 수가 있어요. 이제 알겠죠? 우상. 이제 우상은 없어요.
네, 잘 알겠습니다.